안녕하세요 입주민 여러분, 소장 왔어요. 오늘의 관리는 뭐 이런 것까지 이쁠 일이야? 템입니다. 예히! <laughs> 눈이 번쩍 뜨이는 게 너무 예쁘잖아요. 예뻐야 돼. 예쁘지 않아요? 진짜 예쁜 거예요. 이런 것까지 예쁠 일이야? 사실 집안에 두는 것들 중에 기능적인 것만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건 뭐 굳이 예쁠 필요 있나? <laughs> 이런 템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집안에 딱 하나 있는 거라면 좀 예뻤으면 좋겠는 거죠. 그리고 그거 덕분에 좀 정리가 잘 됐으면 좋겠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 찾아 헤매고 쓰다 보니 정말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오늘은 뭐 여러분들이 보신 것도 있고 안 보신 것도 있고 아예 그냥 싹 한번 모아 모아 와봤습니다. <laughs> 뭐 이런 것까지 이렇게 이쁠 일이야. 신기하고. 아, 이거를 한번 끌어모아서 해봐야겠다라고 계기가 됐던 아이템이 바로 얘예요. <laughs> 엄마가 깨 볶아주시거나 기름 같은 거 참기름 통에다가 옮기거나 그런 것들을 이제 흘리고 이런 게 싫어서 집안에 깔때기는 하나씩은 있어야지 언젠간 쓰더라고요. 이 깔때기를 사고 진짜 행복했거든요.
피노키오에 맞게 저게
이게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했냐고. 근데 내가 이걸 생각해보니까 아, 이것도 된다면 아기 코끼리 덤보도 <laughs> 나와도 되겠고, 아, 이 정도면 내가 유사품 하나만 이런 생각을 했지? 너무 예쁘잖아요. 생각 자체가 너무 아름다워. 사실 걸어놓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아이들 있는 집이라면 이거 딱 걸어놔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얘 때문에 이 관리를 제가 기획을 하게 된 겁니다. 얘는 제가 깔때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 쟁여놨던 아이템이고, 깨 부으면서도 <laughs> 이렇게 행복해하면서 나 혼자 일을 하더라고. 요런 거에서 굉장히 행복을 느낀다. 어, 제가 늘 얘기했죠. 어, 막 이만한 다이아 사는 사람 별로 없어. 조그만 거에 즐거워해야지 내 인생이 즐거워진다. 음. 정말 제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해주신 게 얘예요. 근데 어, 얘는 뭐 같으세요? <laughs>
걸이?
아, 컵걸이도 되겠다. 어. 사실 얘는 바나나 걸이에요. 보통 바나나 한 송이 사가지고 딱 걸어놓잖아요. 그래서 쿠팡이나 이런 데 바나나 걸이를 쳐도 정말 바나나 모양으로 된 것부터 정말 많이 나오는데, 저는 바나나를 안 걸었을 때도 예쁜 거를 너무 찾고 싶었던 거예요. 얘는 정말 바나나를 안 먹을 때는 제가 행주도 <laughs> 널고 컵도 하고 오만용으로 다 쓰이고, 얘 하나만 딱 나와 있어도 그냥 약간 나뭇가지 같은 느낌? 그래서 제 눈에 하나도 거슬리질 않는 거예요. 근데 얘가 바나나 모양인데 바나나가 안 걸려있으면 난 굉장히 그때부터 스트레스를 <laughs> 받았을 텐데 그 누구도 규정하지 않은 이 걸이에 제가 또 완전 반해가지고 걸 수 있는 건 다 나중에 뭐 시래기도 널어서 말릴 판이야 진짜. 그 다음에 뭐 궁금하세요 또? 음. 얘. 네. 하, 얘는 아우 비장의 무기인데. 제가 정말 오랫동안 장바구니에 담아뒀다가 아우 진짜 딱 이거 위에 마지막 수량 <laughs> 이렇게 떠 있어서 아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라고 마침 제가 또 제 생일 맞이 쿠폰을 준 게 있었어요. <laughs> 내가 이걸 언젠가 써야 되는데 해가지고 장만을 하게 됐는데 제 상차림에 보면 이 단으로 해서 상차림하는 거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통 이제 애프터눈 티 세트 이런 거 먹으러 가면 하는데 저는 그냥 김밥도 놓고 다시마도 놓고 <laughs> 제 맘대로 이 단 상차림을 참 많이 하는데 얘는 좀 제가 돈을 투자를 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음악 같은 거 좀 깔아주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짜잔 짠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접시가 되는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손님들 왔을 때 티 같은 거 딱 하고 여기다가 뭐 쿠키, 마카롱, 아니면 와인 마실 때 치즈 이런 것들 다 해도 되고 심지어 저는 김밥도 놔봤어요. <laughs> 괜찮아. 거의 뭐 호텔 브런치인 거지. 그래서 얘는 제가 좋아하는 모든 걸 갖춘 게 접힌다. 그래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냥 있을 때도 디자인적으로 그냥 지 역할을 크게 해낸다. 제가 제 옆에다 꽃병이랑 놔두는 그 두 개 테이블 위에다가 딱 놔뒀는데 너무 그냥 궁금하기도 하고 오, 얘네 진짜 뽕 뽑겠다. 나중에 늙을 때까지 내가 쓰면서 뽕 뽑겠다 싶은. 어, 안 돼, 안 돼. 왔을 때 퍼포먼스 해야 돼. 제가 저희 현관은 이거 있잖아요. 발 예, 내려오는 거. 그래서 문이 닫히지 않게 하는 게 있는데 봄부터 이제 한여름 전까지는 문을 진짜 많이 열어놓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 살살 통하는 게 너무 좋은데 있다 보면 꽝 닫혀가지고 꽉 그리고 안방에서 <laughs> 너무 놀래고 제가 그걸 맨날 해가지고 언젠가 도어스탑을 너무 사고 싶다 그랬었는데 그래서 제가 산 게 요겁니다. 요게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뭐 밑에다 딱 끼워 놓으면 문도 안 움직이고 그리고 뭐 대단하게 눈에 거슬리지 않게 너무 예뻐서 이걸 잘 쓰고, 또 이제 고기 구워 먹을 때 창문을 열거나 그러면 또 창문이 또 악! 하고 닫혀요. 그래서 맨날 제가 제 그 스파클링 만드는 원, 그 기계로 받쳐놓고 맨날 이랬는데 이게 딱 구워두고 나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온 집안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제가 꽂아가면서 쓰거든요.
이거까지 이쁠 일이야 싶.
이거, 이거까지 <laughs> 이뻐야 돼. 책으로도 해보고 뭐 다 해봤어요. 근데 굉장히 좀 무거워야 되는 것도 있고 그 책을 또 치워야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거 사고 굉장히 만족한다. <laughs> 관리해드릴게요. 빗자루를 여러분들 쓰세요? 저는 정말 많이 써요. 왜냐하면 꽃송이가 떨어지는가 그러면 그걸 젖은 걸로 하면 걔네가 젖은 낙엽처럼 <laughs> 붙어서 절대 안 되고, 그리고 청소기로 할라 치면 찐덕거리거나 꽃잎 그런 게 거기 들어가면 그 일이 또 보통 커지는 게 아니라 된 것들은 저는 무조건 이걸 그 빗자루를 쓰거든요. 저희 집에 있은 지가 얘는 정말 오래됐어요. 한 십 년이 넘었죠. 그런데도 너무 잘 써.
십 년 됐는데 이 솔 같은 게
너무, 너무 괜찮아. 왜냐면 이거를 내가 매일 쓰는 게 아니니까. 오, 얘는 디자인조차도 너무 아름답다. 일체형. 이, 이거, 이걸 따로 두지 않고 끼워 쓰는 이런, <laughs> 이런 아이디어. 이게 너무 좋아요. 난 마당에 있으면 진짜 사이즈별로 빗자루 사놓을 거야. 난 빗자루 <laughs> 너무 좋아. 그래서 옛날에 그 빗자루 이렇게 막 꼬아가지고 만들어서 그 새 빗자루로 할 때 진짜 잘 되거든요. 그런, 이런 거 없었어, 우리. 나 어릴 때. 없었어. 이게 뭐라 그러지? 전기청소기. 빗자루로 했었나? <laughs> 마루에서 여러분 빗자루로 착착착 모아가지고 되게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그냥 걸어가다가 구경하다가 산 것 같아요. 예, 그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니. 근데 지금도 너무 잘 쓰고 있다. 예, 어디 건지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저한테. 그리고 제가 저희 그 그릇 정리법에도 보면 제가 서랍을 딱 열었을 때 뭐 장갑, 일회용 비닐들이 다 그 하얀색 플라스틱에 탁탁탁탁 당겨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놓으니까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걸 딱 열었을 때도 각 너무 행복했었단 말이죠. 하지만 그 제 앞치마로 가려진 그 부분, 그 부분이 뭐였냐면 사이즈가 맞지 않는 랩, <laughs> 사이즈가 맞지 않는 쿠킹 호일. 그걸 도대체 저거는 아, 색깔도 안 맞고 사이즈도 안 맞아서 이렇게 막 삐뚤삐뚤 돼 있지만 그걸 내가 눈에 안 보려고 늘 앞치마를 거기다 딱 접어갖고 늘 놔뒀었는데
설마 설마.
<laughs> 설마.
좋아.
숨겨왔던 나의
종이 호일과 오, 이게 그 브랜드도 안 보이고 너무 행복하게 이렇게 이걸 발견하고 또 심지어 또 세일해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유레카! 드디어 나도! <laughs> 왜냐면 쿠킹 호일을 많이 쓰지 않거든요, 저는. 그걸 없애지는 못하지만 언젠가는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 한데 이렇게 딱 맞춰놓으니까 거기가 각도 맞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톱니가 굉장히 세. 여기 톱니가 달렸잖아요. 이걸로 이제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응. 이렇게 뜯으면 되는 거라서. 예. 너무 깔끔하죠. 그래서 저 같은 성격에 <laughs> 그런 분들은 들이대시라. <laughs> 또 이제 상차림을 하다 보면 우리가 이제 부대찌개를 먹거나 뭐 이러면은 고기 테이블에 세팅해야 되는 국자가 있잖아요.
국자지고 따따따.
저희 엄마가 사준 게 있는데 한글로 꿈의 본이라고 써 있어요. <laughs> 계속 그 작은 걸 너무 잘 쓰고 있고 아직도 있어요. 근데 이제 되게 예쁘게 차려놓고 난 다음에 딱 예쁜 국자를 하나 두고 싶어서 계속 눈에 안 들어오고 안 들어오다가 오, 저는 이거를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디자인이 완전 만족. 그래서 식탁에 두는 국자로 얘는 산 거예요. <laughs> 왜요?
혹시 왜 웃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소장님이 항상 낡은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아, 이거 낡은 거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laughs>
긁혔구나.
근데 너무 예쁘잖아요. 다 긁히고 이렇게 녹슨 것 같은 이 투톤의 느낌. 야, 이거 보고 너무 마음에 든다. 그래서 이렇게 서빙할 때 이렇게 또 퍼포먼스. <laughs> 어, 동대문 닭칼국수를 해도 내가 꼭 이렇게 퍼주거든요. 이렇게 할 때 굉장히 좋아한다. 하지만 나만 쓴다. <laughs> 저는 그릇도 흰색으로 쓰고 식기류도 거의, 거의 블랙? 뭐 그쪽으로 제가 cutlery도 많이 쓰고 하는데, 와, 식탁에 이 색깔을 넣었더니 눈이 번쩍 뜨이는 게, 이게 제가 샐러드를 많이 집에서 해 먹잖아요. 크게 비벼서 이렇게 떠주는 걸로 해서 제가 샐러드 이 스푼들이 꽤 여러 개가 있었어요. 근데 나무로 된 것들은 뭐 그렇게 비싼 걸 사고 그러진 않으니까 좀 틀어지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아, 이제 샐러드 서버 안 서, 안 사야겠다 그랬는데 얘가 눈에 딱 들어오면서 이 핫핑크가 핫핑크가 들어갔는데 상차림이 진짜 예쁜 거예요.
약간 마블처럼 돼 있지만 그냥 플라스틱처럼 되게 가-, 레진처럼 가벼운 거예요. 저는 엄청 무거워 보이는 느낌이었었는데 드니까 엄청 가벼워서 그냥 이런 cutlery류로 tableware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랑 같이 어, 세트로 온 건 아니고 요거 놓을 때 이제 옆에 놓기도 하고 그냥 그릇용으로도 쓰려고 제가 또 사실은 여기다 쌈장을 놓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고기 먹을 때 소금 정도는 괜찮겠다. <laughs> 이렇게 서빙을 해도 너무 예쁘겠다 싶어서 너무 외롭지 않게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예. 우리 관리사무소에서도 잠깐 소개가 되긴 했었는데 제가 그때는 언박싱하는 게 나왔었었고 이게 뭐냐? 설명서 들어와. 오픈. 써보니까 참 좋아요.
빨래를 해야겠어요.
겨울에 특히나 저는 저 뒷베란다가 해가 잘 안 들어와서 건조기에다 넣지 않는 거를 말릴 때는 냄새 나가지고 다시 빠는 경우도 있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실내에다가 말리면 되지 않냐. 근데 아, 말릴 때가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근데 <laughs> 참을 수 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제 <laughs> 우리 집에 로봇은 없지만 굉장히 변신하는 애들이 많아. 이렇게 하나씩 내가 필요한 만큼만 꺼내서 빨래를 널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거의 건조기를 저는 돌리니까. 근데 이제 건조기를 돌리지 않는 옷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밤새 그냥 이렇게 해서 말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예쁘지 않아요? 약간 뭐라 그러지? 음, 나한테 맡겨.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내가 해줄게. 뭐 이런 느낌으로 나한테 막 말을 거는, 살림을 도와주는 막 그런 느낌? <laughs> 오케이. 그리고 공간 차지를 안 해. 그게 너무 좋아. 공간 차지하면 우리 집은 저쪽 뒷베란다에 그런 걸 놓을 데가 없는데 얘 세탁 바구니 딱 뒤에다가 놓으면 너무 훌륭해서. 음, 자, 옆에 가 있어. 봐, 몸도 잘 숨기고. 아주 잘했어. 음. 자, 그리고 이제 소소하게 여러분들이 질문 많이 해주셨던 거, 요거는 진짜 너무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언젠가는 답을 해드려야지 했는데 그거 어디서 샀냐? <laughs> 네, 냄비 받침인데 얘는 그래서 이 피노키오처럼 주방에 이렇게 걸어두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많이 물어보셔갖고 저는 이거를 컬러별로 두 개씩 두 개씩 네 개를 가지고 있는데, 저는 이제 주물을 쓰다 보니까 엄청 뜨거워지거든요. 그 부분이. 그 위에 올려놓고 그때마다 쓰고.
오븐 뜨거운 거 이렇게 잡을 때도 이렇게도 쓰고 꼬깔 씌워서도 쓰고 하는데 색깔이 진짜 많긴 한데 저는 이 컬러를 사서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제 냄비 색깔 생각해서 <laughs> 제가 산 거라. 코디, 냄비 스타일링. 그래서 요거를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이제 질문 진짜 많이 해주셔서 오늘은 가지고 와봤어요. 그냥 마지막으로 다 알려드리려고. 음, 아우 너무 적다. <laughs> 더 예쁜 걸 찾았어야 되는데. 음. 그냥 아, 나 저거 예쁜 거 하나 필요했었는데 어디서 살지 몰랐다는 거에 혹시 여기 있었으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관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재밌는 관리, 이쁜 관리로 다시 올게요. 안녕. 안녕. <laughs> 야, 언젠가는 내가 여기다가 눈이랑 코를 한번 그려볼까 봐. 어떻게 몇 개 말릴 거야 오늘? 다섯 개? 일곱 개 가자. 막 이러면서 얘랑 언젠간 말하고 있을 것 같은 느낌?